일상 메이크업 쇼츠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보고 싶었죠? 오늘은 What's in my car 촬영하러 나가려고요. 야무지게 화장해야지. 요즘 제 최애 브로우 펜슬. 어? 다 안 넣고 닫았다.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는 기분이다. 요즘 가발 메이크업, one brand 메이크업 등등. 아 잠만, 오늘 커버폼 미쳤는데? conceptual한 메이크업이나 시리즈 메이크업들을 하느라 나갈 준비를 하면 메이크업하는 일상 쇼츠를 안 올린 지 꽤 됐더라고요? 오랜만에 찍으니까 춤이라도 춰야 되나? 계속 궁금했던 뮤드 신상을 쓸 건데요. 컬러가 예사롭지 않아요. 어, 아닌데 예쁘잖아. 일단 1차 블러셔 합격. 한다? 한다? 그냥 빨간색인데 이거? 아니야, 예뻐! 신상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지만 이걸 일상 메이크업에 활용할 수 있는지 궁금했어요. 근데 팔레트는 진짜 떨리는데? 베이스 일단 가볼까? 저 오늘 hot pink core 아니고요. 일상 데일리 메이크업 맞아요. 이게 보기엔 좀 엄해 보여도 나름 이렇게 잘 조합하고 저보다 옅게 발색하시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물론 내 예상보다 더 벌겋긴 함. 지금은 제가 좀 부어서 그렇지 정확히 5시간 35분엔 괜찮았어요. 아니 근데 내 스머징 브러쉬 어디 갔어? 결국 찾지 못해 굉장히 우울한 상태로 스머징. 아니 분명 고동색인데 왜 눈에 올리니까 빨간색이냐고요. 넌 흰색 맞겠지? 핑크예요. 속눈썹은 어떻게? 기깔나게. 그거 아세요? 쇼츠가 3분까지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1분이 넘어갔는데도 자르러 가고 있답니다. 착색 쩌는 틴트로 물들여준 다음에 밀착시키고 닦아주기. 그리고 누디한 베이스 립을 그 위에 올려주면 이렇게 착색이 은은하게 비치고 지워져도 걱정 없죠? 아 잠깐만, 나 늦었어. 수건 쓰고 어떻게 머리 하냐고 물어보셔서 요것도 담았어요. 손상모는 트리트먼트 필수? 일단 바로 뜨거운 바람 가져와서 앞머리를 위에서 아래로 잡아줘요. 뿌리가 휘었다면 뜨거운 바람으로 잡고 식히고 반복하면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여유 부릴 때가 아님. 촬영하고 올게요. 안녕. 잘 찍고 올게요.